이것은 밑이 둥근 플라스크 안쪽에 고무 풍선이 붙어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물론 공기의 압력을 이용한 것입니다. 내열 유리인 밑이 둥근 플라스크에 물을 조금 넣고 밑에서 강한 열을 가합니다. 물이 끓어 수증기가 많이 나오면 플라스크 안의 공기는 밖으로 밀려납니다. 이때 고무풍선을 플라스크 입구에 끼웁니다. 당연히 고무풍선은 기세 좋게 나오는 수증기에 의해 부풀어 오릅니다. 그리고 플라스크를 물로 식힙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러면 이 요술 같은 현상을 밝혀보기로 합시다. 내열 유리인 밑이 둥근 플라스크에 물을 조금 넣고 밑에서 강한 열을 가합니다. 우선 물이 끓어 수증기가 많이 나오면 플라스크 안의 공기는 밖으로 밀려납니다. 플라스크 안은 수증기로 가득 찹니다. 이때 고무풍선을 플라스크 입구에 끼웁니다. 당연히 고무풍선은 기세 좋게 나오는 수증기에 의해 부풀어 오릅니다. 불을 멀리하고 플라스크를 물로 식혔습니다. 플라스크 안의 수증기는 차가워져서 물로 다시 변환됩니다. 수증기가 물로 변하면 체적이 작아지기 때문에 진공에 가까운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풍선은 밖의 공기 압력에 의해 플라스크 안으로 밀려 들어갔던 것입니다. 진공에 가까운 상태의 플라스크 안에 풍선을 집어넣은 공기 압력, 이것을 대기 압력이라 합니다. 그러면 대기 압력은 어느 정도 힘을 가지고 있을까? 다른 한 가지 실험으로 알아봅시다.